자, 여자와 남자는 다릅니다. 같기를 바라면 착각입니다. 같도록 만들려고 시도하는 것도 어리석은 짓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같으려고, 그러니까 하나가 된다는 것은 같으려고 뭐 똑같은 존재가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둘이 하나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는 서로 다름을 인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그러면서 적응하고 맞춰가는 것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두 사람은 서로 좋은 점 더 많이 보였을 겁니다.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근데 앞으로 함께 한 집에서 살아가기 시작하면은요, 좋은 점보다는 안 좋은 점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기 시작해요. 여태까지 못 봤던 그러한 모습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서로 다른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됩니다. 그러나 그만큼의 노력이 있어야 된다. 서로가 함께 노력해야 되는 것이지 한쪽에서만 노력해서는 되지는 않는 것이다. 부디 정상현 군과 우리 최지연 양이 사랑과 믿음으로 서로 노력하면서 하나가 되는 그러한 가정 이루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쉽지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쉽지 않은 것을 두 사람이 그 어려운 것을 해낼 수 있다라고 저는 믿고, 그리고 그렇게 하기를 바라고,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내빈분들도 그렇게 잘 살아갈 것을 응원하는 그러한 마음에서 오늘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기쁜 마음으로 앞으로 살아가는 그 모든 것에서 우리는 서로 다른데 하나가 돼서 하나의 모습으로 가정을 이루어가고, 앞으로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둘이 다른 인생을 살아왔어요. 이제는 하나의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인생으로서 서로가 사랑하며 서로가 아껴주며 서로가 위해주고 양보하며 그리고 아름다운 가정 이루어가는 부부가 되기를 바래서 오늘 이 말씀 드렸습니다.